out of the so we're there this is it, it. come on let's get inside, get inside. 됐다, 됐다. Yeah. oh 여기는 어떻게 또 들어가냐? 냐 일단 사다리가 있으면 올라가 보라는 명언이 있죠. 가 봅시다. 오케이 here. What's Nate, there's one on the other side. I'll go see if I can get that one working. Hmm. We <needles> go. 일로 못갈 듯? 쉣! <laughs> 벽어 타고 갑시다. 반대로? 오케이. 이거 타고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수 있나? 이거 타고 여기 갔다가? 아. 반대편으로 여기까지 온건 좋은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근 네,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오케이 여기다 그리고 벽 타고 가면 되겠죠? 이거 타고. 여기 와서. 어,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와, 이게 되네. 신기하다. 오케이. Ready? Go! 가자. 여러분, 제 방송은 만나의 만남의 광장이 아니에요. 어떻게 내려가야 되냐? 이사마루는 목요일날 부탁드립니다. 얘기는 어 어떻게 내려가야 되나? 어, 왔던 대로 돌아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 설마? 아니, 진짜, 너티독이 그럴 리가 없는데? 너티독이 길 설계 그렇게 할 리가 없어. 그러면 그럼 어딘가에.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이게 뭐야, 대체? 오호호호. 와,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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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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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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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em dead end are we to get down here? Oh, we get incredible this is how the city could thrive all the way out here the whole place must be fed by an underground spring 와, 여기까지 와서 결국 물을 마시네. 뭐야? 밤 됐는데 벌써 뭐야? 개기일식이야? 갑자기? thing? 왜? 나. <What? 웃음> <laughs> <laughs> 야, 저기면 심장. 나. p l e a 설리반 야 설리반 왜죽헐아 이거 여기까지 하고 끌라고 했는데 어, 못 넘어가네 아 이런 썩을 이네다 뒤졌어 뭐야 왜안 죽어 뭐지? 와, 이게 뭐야? 와우, 뭐지? 뭐야? 또 판타지야. 친구야, 제발 죽어. 와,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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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불타는데, 야 미친 브랜드다. 브랜드 오 야, 뭐야? 뭐야? 막 쓴가이동도 하는데, 뭐지? 와, 미친. 나이, 스나이퍼? 스나이퍼, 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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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오야로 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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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뭐야? 로별야 뭐야. 오우씨 와, 이게 뭐야, 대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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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씨, 뭐야? 스나이퍼, 스나이퍼. 단발성이 나올 것 같아. RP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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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PG. RPG. 와, 미친. 아, 미치겠다 뭐야, 이거? 아이고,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제발 네, 내일, 뵙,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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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뵙도 내일, 이일씨 내일, 뵙도록 해요 뭐야 대체? 왜안 죽어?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순간이 돌까지 하네 이제? 아, 이거 어떡하냐 대체? 아, 이걸 어떻게 이겨야 돼, 대체? 다 해야 되도록 해요. 슉터 버킹업. 와 씨. 어디로 간 거야? 아, 야 뭐야? 왜 이래? 아, 진짜 버그. 아, 돌아버리겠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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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케이 스팟을? 아 별론데? 차라리 단발성이 낫겠다 RPG로 몇 마리 죽이고 스팟으로 옮겨가자 RPG RPG 오케이 RPG 야야야 뭐하냐 엄폐를 하라고 아이 뭐야 와 미치겠다 아 FPS게임에서 승강이동을 해야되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거냐 대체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거야 대체 아니 야 원, 언차, 원, 투, 쓰리 진짜 많이 만든다, 근데. 존나 좋은 게임이긴 한데, 이런 거 제발 안 넣었으면 좋겠어. FPS 게임이잖아. 현실, 현실 기반 게임인데, 이게 뭐야, 대체. 아이씨! 블로비 아미친 뭐야 대체 어떻게 하는거야 나와 아 니네 뒤, 뒤지러서 은원패 왜 하는거야 오케이 그래도 역시 단발성이 최고다 다 잡았나? 노래 꺼진거 보니까 다 잡은거 같죠? 아우 다행이다 아 언차티드 다 좋은데 이런거 왜 넣는거야 대체 아쌀 사람이면은 그냥 머리 한대 맞고 죽게 해줍시다. 아 진짜. 네이선 진화. 어이 친구는 말벗? 어디 있어? 태벌 어디 어이 친구 어디 갔어? 잘 도망다니네. 아, 또야. This is impossible. w h e am This is kind a I haven't been here since I was a kid. y o u n 또. Oh, shit. No. Oh, no. no. Woo, 제발. c 아, 징그러. 제발. 오우, 야, 어디로 돌아왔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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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어디 간 거야, 대체? 아, 씨발. 제발 나 총은 어디갔냐? 어 존나 징그러 진짜 아야 왜 안올라가 아니!! 아 여기 아니야? 아이씨 이쪽이네 역시 언차티드 전통의 개같은 조작감 여기로, 오케이. 올라왔고, 이쪽으로. 어? 어떻게 된 거지? What? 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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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설리반이 원래 도, 도와주잖아. 설리반을 써야 돼? 설리봐 쏘면 안 돼. 된... 과야되나과야되네 w 아, a 그 최루탄이 그거네. 약이네. 오우 oh 쉣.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저 친구들. 친구들 어떻게 잡아야되나 이거 두방이네 아 처음부터 이거 들고다녔으면 됐네 아씨 무기 이상한거 잡아가지고 아 이거 마이 이거 마이 이거 아니야 이거 소리탄. 어우, 나또 검이 나온 줄 알았네. 아우, 깜짝아. 뭐야? 해골이 됐는데? 얘는 내가 죽인 것도 아니야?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진짜, 어, 진짜 어떻게 된 거지? 뭐야, 이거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도와중에 아이템. <laughs> 문 열어. 문 열어. 어디로 가야 되나? 여기다 왔던 길이잖아. 여기다 왔던 길이고. 길이 하나밖에 없나? 진짜 길이 없 길이 없는데? 죽일 걸또다 죽였는데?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이걸 깨야 되나? 맨주 먹으론 못 깨고요. 아 여기 열렸다. 오케이 두발 남았다. 아큰났네 총이 없다 이제 이거 이것쓰라고 이거 아 싫은데 아나 이거 들고 갑시다 앞에 몇 명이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걸 어떻게든 해보자. 안 되겠다. 해장전 와, 진. 아니, 유탄수가 있었어? 오. 케이 하나 어우 물! 와 피했어 저거. 물 던지는 거야 대체? 화염병인가? 와, 진짜, 더럽게 안 죽는다. 어떻게 해야 되냐? 총도 없는데, 이제? 아, <목소리> 이거, 술타나도 안, 안 죽을, 안줄거 아니야. 됐고. 스파스? 아, 스파스 근거리용인데. 아, 근데 기관총이 너무 약하다. 아, 그게 막혔네. 아이, 샹. 아! 뒤에 있었어! 와 진짜 거지같다 게임이 아 거지같이 어렵다는 뜻입니다 재밌어요 재밌어요 근데 거지같이 어려워서 그렇지 게임은 재밌습니다 존나 좆같아요 그냥 씨발 아, 욕하면 안되는데 아 틀린한 방송을 원한단 말이야. 씨발! <놀람> 아 아야. 왜면안 돼, 면안 돼. <놀람> 오케이. 아무래도 움직이면서 다녀야겠죠? 야, 너와 놀로와 대가리 대 대가리 대라고순순 대. 아, 진짜 거지 같다. 살아있는 거지를 보는 기분이야. 기분 나빠. 놈들. 오케이, 네방 총알이 없다. 재장전. 오케이. RPG! 다 잡은 거야? 어, 다행이다. 게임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 미칠 것 같아, 진짜. RPG 들고 가면 괜찮을라나? 아, 좀 불안하네. 이거, 이거 두번 맞춰야 되는데. 어차피 죽이시는거 딱, 딱 하나밖에 없잖아, 그럼. 차라리 다른총을 가져가자 M9너무 쓰레기같아 데비지가 뭐 탄창 하나를 비워야 한마리 잡는게 말이 되냐고 사스 들고가자 사스 아 사스 총이 없네 아이씨 여덟발 오케이 아 사스 아이씨 마이크로... 아, 이거 들고 가자. 이게 최고인 것 같다. 어, 뭐야? 아, 굳이 쓸데없이 파밍할 필요가 없었잖아. 리리나나주인공 정신이 나갔네? 레이선 정신 차려. 설리 죽었어. 뭐지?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아하. 혼자서는 당길 수 없군요. 여기도 혼자서는 못 당기고요. 뭔가 또 있겠지? 아, 제발, 제발 화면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오, 물 봐. 깨끗하다. 뭐야, 저거? 반대쪽에 누가 있는데? 반대쪽에 누가 있어? 어? 저거 저거 누구야? 여기 누가 있는데? 거울 속에 내가 보고 있어, 헐. 뭐야 저거? 되게 <laughs> 신기하다. 뭐지, 대체? 길 날려주고 있는 건 알겠는데, 이게 뭘 의미하는 건지 모르겠다. 저 뭐였을까? 당긴 건 좋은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가운데 빛 같은 게 있네요. 뭐지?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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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헐, <laughs> 뭐가 어떻게 된 거야?